안녕하세요. 완도라이프의 하몬입니다. 제 아내는 지금 해변에서 톳을 줍는다고 지금 잠깐 자리를 비웠고요. 그 틈을 타서 제가 여러분에게 1억으로 해변에서 내 집 갖기 요 주제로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1억으로 해변에서 내 집 갖기가 가능하냐? 물론 가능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시골 주택을 사서 리모델링하는 방법, 또 하나는 조그만 땅을 사서 이동식 주택, 다시 말해서 모듈러 주택을 들여놓는 방법이죠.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땐 충분합니다. 특히 완도 명사십리 주변에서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제가 그렇게 지금 집을 리모델링해서 지금 지내고 있고, 조그만 땅이 있어서 거기다 지금 모듈러 주택을 하나 놓을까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서 어제 건축탐구 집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땅을 사서 집을 짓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가성비 좋게 해변에서 내 집 갖기를 원한다면 저와 같은 방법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자세한 내용은 앞으로 차근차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